혹시 작은 텃밭을 가꾸는 로망이 있나요? 전 이십 대 마지막 한 해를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텃밭을 가꾸고 싶다는 생각이 떠올랐어요. 직접 가꾼 작물을 요리해서 먹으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서 옛날부터 로망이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서울에 사는데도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지금부터 삼 평 텃밭을 가꾸면서 얻게 된 것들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기만 해도 편안해지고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장소가 있나요? 집, 회사를 반복하는 일상에서 텃밭이라는 작은 공간이 힐링이 되더라고요. 자연으로 둘러싸인 공간에 머무른다는 건 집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과 또 다른 매력이에요. 텃밭의 가장 큰 행복은 역시나 수확이죠. 잎채소는 사월 말에서 오월 초면 수확이 가능한데요. 초보 농부여도 기르기 쉬운 작물을 선택하면 수확의 기쁨을 충분히 누릴 수 있어요. 텃밭을 기르기 전에는 냉장고에서 상추가 상하기 일쑤였는데 직접 제가 길러서 먹으니까 상추 한 장 한 장이 소중하더라고요. 수확한 작물을 함께 나누면 기쁨도 배가 될 수 있어요. 날씨가 좋은 오월에는 이, 삼 일만 지나도 식물이 몰라보게 자라있는 걸 보고 진짜 놀란 적이 많은데요. 저는 브로콜리의 먹는 부분이 꽃이라는 것을 텃밭을 가꾸면서 처음 알게 됐어요. 텃밭에 여러 가지 작물을 심는다면 식물마다 각기 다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답니다. 작았던 모종이 쑥쑥 자라는 게 진짜 신기하고 맨 땅에서 새싹이 올라오는 걸 보면 너무 뿌듯하더라고요. 텃밭을 가꾸기 전에는 비 오는 날이 기분도 축 처지고 우산도 챙겨야 되니까 싫었는데요. 텃밭을 가꾼 후로 비가 오면 내가 마치 식물인 것처럼 되게 시원하고 고맙더라고요. 괜히 비가 오고 나면 식물이 더 많이 자라있는 느낌도 들고요. 매월 심어야 하는 작물이 다르고 해야 하는 일이 구분되어 있다 보니 계절감을 전보다 확연히 느낄 수 있게 됐어요.
전에는 뚜렷한 사계절이 우리나라의 장점이라는 게 별로 와닿지 않았었거든요. 그런데 텃밭을 가꾸기 시작한 봄에는 봄이 주는 설렘을 한껏 느낄 수 있었어요. 꼭 내가 기른 식물이 아니더라도 계절에 따라 바뀌는 주변 풍경에 눈길이 가더라고요. 실제로 텃밭을 가꾸고 난 후에 제 핸드폰 갤러리가 자연물 사진으로 꽉 차 있어요. 제가 텃밭을 처음 가꾸면서 실감하고 있는 말이 있는데요. 식물이 어떤 환경에서 성장하지 못할 때 농부는 그 식물을 탓하지 않는다. 단지 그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뿐이다. 라는 문장이에요. 완두콩 싹이 안 나오더라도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하게 되지 그 식물 탓이라고는 전혀 생각 안 하죠. 그저 잘 자라줬으면 하는 심정으로 관심을 쏟게 되더라고요. 열등감으로 조급했던 이십 대를 보낸 저에게도 필요했던 말이더라고요. 불안한 마음의 원인을 나의 부족함으로만 돌리면 내가 건강하게 자라기 힘들죠. 오히려 그런 감정을 계기로 내 취약한 부분을 받아들이고 그에 맞게 변화를 시도하면 되는 거니까요. 저도 아직 그런 면에서는 많이 서툴지만 그래도 나를 탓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성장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어요. 그럼 앞으로도 자세한 텃밭 꿀팁과 건강한 일상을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만수무강합시다.